댓글이나 설명란에 더 자세한 정보는 이 핸드폰 번호로 문자 달라고 적어두었어요. 경아님, 이런 거 연락해 보실 건가요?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럼 경아님은 이 업체의 표적에 더 가까워지신 겁니다.
네? 제가요? 안녕하세요. 금융정보가 귀에 쏙 머리에 쏙 들어오는 금융 쏙 브리핑 엠씨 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감독원 금융투자검사 이 구 검사역 강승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경제범죄수사과에 근무하는 오태석 경위입니다.
네, 두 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금융투자검사 이국과 경제범죄수사과에서 함께 나와주신 것을 보아하니 오늘의 주제는
어? 추리하시는 거예요? 한번 맞춰주세요. 오늘의 주제는?
맞춰주세요.
<laughs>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유사투자자문업 정확하게 이해하기입니다.
네, 정말 주제만 들어도 아주 유용하고 중요한 정보들이 가득할 것 같은데요. 그럼 함께 시작해 보시죠. 정확하게
이해하자.
이해하자!
제가 작년에 금융 쏙 브리핑 이 리딩방에 대해서 꼼꼼히 한번 배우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아니 그런데 아직 배울 게 남아있다니 엄청난데요?
오, 기억력도 정말 좋으시네요. 역시 똑경아. 작년에는 유사투자자문업자 그리고 미신고 업체의 불법 행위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하셨었죠. 오늘은 좀 더 심화된 업그레이드 버전을 들고 왔습니다.
저희가 매년 소비자 피해 예방을 위해 유사투자 자문업자 불법행위에 대한 영업실태 점검을 실시하고 있고, 필요시 국가수사본부와 같이 경찰청 분들께 정보를 공유드리는 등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점검을 확대하는 만큼 불법행위 수법도 진화되고 있어요. 이에 영업실태 점검 및 민원과 제보에서 발견한 사례들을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실제 사례인 건가요? 이거 실화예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빠르게 소개해 주시죠.
한 업체는 유튜브에서 무료로 종목 방송을 진행하면서 댓글이나 설명란에 더 자세한 정보는 이 핸드폰 번호로 문자 달라고 적어두었어요. 경아님, 이런 거 연락해 보실 건가요?
아니, 제가 평소에 아시겠지만 이 호기심이 좀 많아서 문자 정도야 뭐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럼 경아님은 이 업체의 표적에 더 가까워지신 겁니다.
네? 제가요?
문자를 하시면 바로 체험 리딩방에 초대해 주겠다고 할 텐데요. 이렇게 체험 리딩방을 이용하다가 불법 리딩방에 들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작년에 배우기로는 단체 대화방 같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투자 조언은 불법이 아니지 않나요?
네, 아우, 작년에 배우신 거 아직 까먹지 않으셨군요. 대화방이더라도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면 위법까지는 아니지만 점검 당시에는 단체 대화방에서 질문자한테 맞추어 일 대일 자문을 진행한다거나 특별관리를 해준다면서 초대해준 방에 알고 보니까 여러 이용자들이 아니라 다수의 직원과 투자자 한 명으로만 구성된 위장 단체방이었고, 이 위장 단체방을 운영하여 일 대일 자문을 하는 불법 행위들을 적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돈만 맡겨주면 알아서 투자를 해준다고 하는 식 또는 카피 트레이딩 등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판매하여 미등록 투자 일임을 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미등록 투자 자문업이나 미등록 투자 일임업은 자본시장법 제십칠 조 위반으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는 범죄입니다.
미등록 투자 자문에 대한 채증을 어렵게 하기 위해 녹음이 불가하거나 어려운 인터넷 전화를 통한 자문을 하는 불건전 영업 사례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불법업자들이 머리를 점점 더 써서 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수법을 쓰고 있는 거군요. 불법업자들보다 더 똑똑해져야 당하지 않겠어요.
네, 맞습니다. 추가로 최근에는 증권사를 사칭한 리딩방 또는 가짜 사이트로 인한 개인정보나 자금 편취 등 범죄 피해가 빈번히 있어 정말 많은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올해 이월 유사투자자문업과 관련하여 더 강화된 규제가 담겨있는 자본시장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내용 궁금하시죠?
네, 완전 완전 궁금한데요? 꼭 알아야겠어요. 어서 알려주세요.
먼저 그 전에 투자 자문업과 유사투자자문업의 차이를 먼저 한 번 더 복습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비자분들이 아셔야 할 가장 큰 차이점은 투자 자문업과 달리 유사투자자문업은 금융위에 신고만 하면 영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 외에도 업자라고 부르기에도 어렵지만 아무런 신고 없이 투자 사기 등을 일삼는 미신고 유사 투자자문업자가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파인에서 조회가 되지 않는 미신고, 미등록 업자의 주식 리딩방은 무조건 불법 리딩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미신고 유사투자자문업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대상인 불법행위입니다.
병아님, 혹시 피해 사례들을 들으시면 자연스럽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좀 더 강력한 방지책이 있으면 좋겠다는 이런 아쉬움이 솔직히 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는데요. 그래서 전달드리는 희소식! 올해 팔월 십사일 개정된 자본시장법이 시행됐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자세히 한번 설명해 주세요.
먼저 가장 강력한 규제인데요. 유사투자자문업의 업무 범위를 정비하였습니다. 이번 개정을 통해 온라인에서 양방향 대화가 가능한 매체를 통한 유료 회원제 영위는 등록 자문업자에게만 허용되게 바뀌었어요. 즉, 유투업자의 경우 유료 회원한테는 댓글창, 대화창이 비활성화되어 있는 단방향 채널을 통해 불특정 다수에게 개별성 없는 조언을 제공하는 영업만 허용됩니다. 만약 유투업자가 이전처럼 유료 회원과 소통이 가능한 댓글창, 대화방 등 온라인 양방향 채널을 통해 투자 조언을 하게 된다면 앞선 사례들의 일 대일 자문행위처럼 미등록 자문업으로 보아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 요즘 유튜브 같은 온라인 방송을 통해서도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저도 유용해서 정말 가끔 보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유사투자 자문업 신고를 해야 하나요?
네, 만약 유료 구독 등 일정한 대가를 받는 경우에는 신고가 필요합니다. 다만 댓글 차단 등을 통해 단방향 채널로만 유료 회원제를 운영하는 경우에는 유사투자 자문업 신고가 필요하고요. 수신자와 대화가 가능한 양방향 채널로 유료 회원제를 운영하는 경우에는 투자 자문업 등록이 필요합니다.
오, 그렇군요. 저 처음 알았어요. 자, 그렇다면 양방향 채널을 운영하기 위해서 투자 자문업으로 전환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본시장법상 투자 자문업의 등록 요건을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투자자문업 등록은 주식회사 등 법인만 가능하고 자기자본, 전문인력, 대주주 및 임원의 적격성이 요구됩니다. 또한 업무 단위별로 취급 상품 범위의 차이가 있고요. 이외에도 정보교류 차단을 위해 독립된 사무공간도 확보를 해야 합니다.
전환 등록 신청 방법은 아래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사투자 자문업자는 유료 회원에게 양방향 소통이 안 된다는 점 매우 강력한 규제인 것 같습니다. 이 소비자 피해 예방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두 번째로 유사투자 자문업의 영업 규제를 신설하였습니다. 유사투자 자문업자는 자신이 유사투자 자문업자이고 개별적인 상담과 자금 운용을 할 수 없다는 점과 원금 손실의 가능성 및 손실은 투자자의 귀책임을 안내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러 표시 또는 광고와 관련된 규제도 마련하였으며,
소비자의 손실을 보전해주거나 이익을 보장한다고 사전 약속하거나 사후 이행하는 행위는 자본시장법 제백일 조의 이를 위반하는 행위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 대상입니다.
아, 이 이익 보장이라고 하니까 떠오른 게 하나 있는데요. 인터넷을 하다가 광고에서 목표 수익률이 얼마다 막 이런 문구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이런 문구는 괜찮은 건가요?
물론 삐 안 됩니다. 유사투자자문업자는 실현되지 않은 수익률을 표시하거나 광고해서는 안 됩니다. 이외에도 여러 부당한 표시 및 광고 행위는 일억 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일 수 있습니다.
불법 광고를 보고 현혹되는 피해자들이 진짜 많으신 만큼 꼭 반드시 필요한 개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유사투자자문업의 진입과 퇴출 규제를 정비하였습니다. 금융 관련 법령뿐만 아니라 방문 판매업과 전자상거래법을 위반한 경우에도 유사투자자문업 진입이 불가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사투자자문업의 갱신 신고 절차를 마련했는데요. 신고 유효기간인 오 년, 오 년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유사투자자문업을 영위하려는 경우에는 만료 삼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금융위원회에 신고하도록 법령에 규정되어 있으며 신고서 자체는 금융감독원에 제출하여 유효기간을 갱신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확실히 이번 자본시장법 개정을 통해 유사투자 자문업자에 대한 규제가 더욱더 엄격해졌네요. 이런 노력을 통해 투자자 보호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관련법도 개정된 만큼 우리 소비자들이 꼭 유의해야 할 점들도 새롭게 생겨났을 것 같은데요. 한번 안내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첫 번째로 주식 리딩방과 관련된 피해는 대부분 금융위원회 등록이나 신고가 되지 않은 미확인 업체를 통해 발생하고 있으므로 투자자분들께서는 반드시 사업자의 등록이나 신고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유사투자자문업자는 불특정 다수에게 단방향 채널만을 이용하여 개별성 없는 조언만을 할 수 있으며 기존 일 대일 투자자문에서 더 나아가 온라인 양방향 소통 채널을 통한 유료 회원제 영위는 금융위원회에 정식 등록된 투자자문업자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 유사투자자문업자는 손실보전, 이익보장에 대한 약정과 이행, 그리고 손실보전과 이익보장으로 오인하게 하거나 금융회사로 오인할 수 있는 표시 또는 광고를 할 수 없으므로 원금이나 고수익을 보장하는 광고에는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유사투자자문업자의 양방향 소통 채널을 통한 유료 회원제 운영 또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판매, 대여 등 유사투자자문업자의 불법 행위를 발견하는 즉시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의 유사투자자문업자 피해 신고센터에 제보해 주시거나 경찰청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증권사를 사칭하는 유사투자자문업자 등에 대하여 해당 증권사를 통해 실제 그 증권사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이를 통한 미등록 투자 자문업이나 투자 사기와 같은 불법 행위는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금융감독원 유사투자자문 피해 신고센터 혹은 경찰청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점점 교묘해지는 범죄 수법인 유사투자 자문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중요한 내용만 요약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귀에 쏙, 머리에 쏙 넣어두세요. 유사투자 자문업이란 불특정 다수인을 대상으로 일정한 대가를 받고 방송 등을 통해 금융투자 상품에 대한 투자 판단 또는 금융투자 상품 가치에 관한 조언을 제공하는 업을 의미합니다. 소비자 유의사항. 첫째, 투자의 경우 반드시 사업자의 등록이나 신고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둘째, 일대일 투자자문은 금융위원회에 정식으로 등록된 투자자문업자만 가능합니다. 셋째, 원금이나 고수익을 보장하는 광고에 절대 현혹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금융 쏙 브리핑에서 소개해주신 내용 덕분에 네, 피해에서 멀어지고 안전으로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출연해서 직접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세히 안내드릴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꼭 신고된 업체인지 혹은 등록된 업체인지 금융감독원 파인에서 꼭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범죄로 의심되는 경우에는 경찰 신고 꼭 잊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유익한 정보들, 꼭 알아야 하는 정보들 금융감독원 담당자와 특별한 게스트분들이 직접 쏙쏙 알려주는 금융 쏙 브리핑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금융에 대한 궁금한 것들, 모든 것들을 댓글로 잘 남겨주세요. 자, 그럼 금융감독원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저희 함께 외치며 마무리해볼까요?
금융 쏙 브리핑.
다음 편에도
함께해요. 안녕! 그런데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진짜 이런 수익을 막 광고하고 보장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 현혹 될 법한데 이거 막 저만 안 따라했다고 못 보면 어떡해요.
아, 그, 아, 그럴 일은 없습니다.
다 막 걸고 막 그러는데.
절대 없습니다, 정말.
진짜요? 진짜 없을까요?
네, 그럴 일은 절대 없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일해서 땀 흘려 돈 벌어야 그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땀 흘릴 준비 되셨나요?
아, 땀 흘렸죠.
일단 오늘부터 땀 한번 흘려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